안녕하세요, 레이크입니다. 전세계 증시가 하락을 많이 했네요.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, 나스닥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, 니케이 지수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, 상해 지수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, 영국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, 프랑스 마이너스 사 점 일 퍼센트, 독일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, 한국 코스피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, 코스닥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정도가 하락했습니다. 정말 무섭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유가는 추가 감산 합의가 무산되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. 이럴 때 미국의 엑슨모빌이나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주식을 매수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엑슨모빌 주식은 현재 주가의 배당률이 칠 퍼센트가 넘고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현재 주가의 배당률은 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. 저도 매수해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월급을 받으면 몇 주라도 한번 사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미국 제약주 중에 제가 좋아하는 화이자 기업인데 주가 하락으로 배당률이 사 퍼센트가 넘었네요. 이 기업은 센트룸이라는 멀티비타민과 비아그라나 항경련제, 진통제 같은 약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대부분 아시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자 주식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. 요즘 투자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미국 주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한국 주식하면 해서는 안 될 것 같은 느낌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요? 그래서 저는 이번 내용을 올해 내가 매수하고 싶은 기업의 주식이란 내용으로 영상을 남겨볼까 합니다. 첫 번째 기업은 바로 에스케이입니다. 현재 주가는 십구만 사천오백 원이고 배당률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. 정말 다양한 자회사들이 있는 기업이죠. 대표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, 에스케이텔레콤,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 좋은 기업들이 모두 자회사로 속해 있습니다. 백조 정도 매출을 올리는 기업으로서 앞으로 기대가 큰 기업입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에스케이 주식은 대표적인 국내 배당 성장주라서 투자자들이 우선주에 많이 투자하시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기업은 현대차입니다. 현재 주가는 십일만 오백 원이고 배당률은 삼 점 육 퍼센트 정도이고 우선주는 육만 사천팔백 원에 배당률이 육 퍼센트가 넘습니다. 보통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은 우선주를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. 주가도 싸고 배당률이 좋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보통주를 선호합니다. 요즘 현대자동차가 잘 팔려서 매출이 살아나고 있는데 앞으로 기업 성장이 기대됩니다. 세 번째는 포스코입니다. 현재 주가는 십구만 이천 원이고 배당률은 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삼성전자와 같이 국내 대표적인 분기 배당주입니다. 예전보다 성장성 크게 없으나 꾸준한 매출과 세계적인 기업이라 그런지 외국인들 지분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. 지금 가격이 쌀 때 한 주라도 매수해야겠습니다. 다음은 네 번째 기업 지에스입니다. 현재 주가는 사만 원이고 배당률은 사 점 칠 퍼센트 정도입니다. 우선주는 삼만 천칠백오십 원이고 배당률은 육 퍼센트 정도입니다. 단기 순이익은 보통 팔천억에서 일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배당도 꾸준히 잘 주기 때문에 매력적인 기업 같습니다. 올해 내가 매수하고 싶은 기업 에스케이, 현대차, 포스코, 지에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절대 추천은 아니고요. 제가 매수하고 싶은 기업들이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존에 배당을 잘 주는 기업들은 거의 뭐 고배당주가 되었고 배당을 그래도 주는구나 라고 생각했던 기업들은 은행이자보다 더 많이 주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현재 국내 주식 관련 댓글들을 보면 한국 주식하면 망한다, 뭐하러 국내 주식하냐 등 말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해외 주식 중에도 싸고 좋은 기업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는데 이런 세일 기간을 잘 활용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투자와 투자 레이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